오늘은 무과금 빛의 원소던전 구 단계 공략 가이드 영상입니다. 우선 적 보스가 감전 효과를 사용하고 피해 무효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트 피해를 사용해 피해 무효화를 차감시킨 후 잡아야 합니다. 우선 감전 면역을 가지고 있는 고양이가 필수로 필요합니다. 푸키가 푸키빔 스킬의 마법 공격력 증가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이걸 해제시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버프 해제 유닛이 필요합니다. 조커와 소이가 있습니다. 추천 딜러로는 피해 타수가 많은 유닛이나 지속 피해가 있는 유닛이 좋습니다. 버프 해제도 가지고 있는 조커 혹은 소이가 좋겠죠. 다음은 팀 세팅입니다. 저는 유리를 합성으로 뽑아서 사용했지만 세인으로도 구 단계는 충분히 클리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앞라인 세팅은 유이, 레이첼, 조커, 클로에 사용하였습니다. 조커를 육성시키지 않아서 사성인 상태인데요. 사성으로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스킬 해약은 조커 풀하우스 스킬이 칠의 피해이기 때문에 먼저 사용해줍니다. 풀하우스 스킬이 핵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사성